게 얼마나 귀하고 좋은 것인지 행복한 것인지 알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가운데 아, 정말 잠자는 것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분들의 얘기들을 종종 들을 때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아, 그래도 하나님께서 치료의 손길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바라셔서 어, 잠을 재워주시고 또 편안한 마음을 주시고 또 그런 건강의 염려들을 하나님께서 모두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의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편하게 단잠을 잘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상황을 보면 그런 잠을 잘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평안한 잠과 어떤 그 모든 모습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시편 삼 편의 표제어, 가로 삼 편을 시작하는 이 가로 안의 글자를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누구를 피할 때라고 했습니까? 압살롬을 피할 때라고 하면서 지은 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제어, 이 그 시편 삼 편의 주제어를 본다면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 때 왕위를 찬탈당하고 쫓겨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 쫓겨나가는 상황 가운데 지은 시가 바로 시편 삼 편이라는 것이죠. 이런 상상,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상상만 해도 정말로 끔찍한 그런 너무너무 슬픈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녀에게, 아들에게, 어, 자신에게 죽음의 손을 내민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그런 만약에 뉴스를 들으면 폐륜아라고 하죠. 그럼 폐륜아가 생겨서 어, 부모를 그렇게 해하려 하고 공격을 하는 그 자녀들, 자식들이 있다면, 또 요즘같이 물질, 돈 때문에 부모에 대해서 정말 정말 흉측하게 그런 일을 벌이는 모습을 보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아무리 왕위가 중요하고 아무리 뭐, 뭐 다윗이 실수하고 뭔가 이유가 있더라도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고 또 왕위를 빼앗겨서 빼앗으려고 하는 이 상황은 정말 다윗 스스로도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다윗이 믿음이 좋고 찬양을 하고 늘 뭐 언제나 그렇게 하는 사람일지어도 정말 이런 상황이라면 정말 힘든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내적 갈등, 이 고난의 상황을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까. 지금 아들이 나를 공격하는데 이 상황에 나의 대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압살롬뿐만 아니라 압살롬의 합세에서 이 다윗을 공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다. 그래서 이 압살롬뿐만 아니라 나를 공격해서 합세한 사람들이 많아서 너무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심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을 향해서 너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할 정도 넌 죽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일어나서 왕위를 찬탈하는 것도 낙심되고 절망되고 배신감이 막 차고 치가 그런 상황 가운데 치가 떨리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했던 신하들이 아들 편에 줄줄이 서가고 있는 것이에요. 이를 보고 있던 이 다윗 왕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반란군에게 몰려 왕궁을 내주고 피난길에 올랐었습니다. 피난 가는 백성, 이 다윗이 이 다윗을 향하여 백성들이 조롱하죠. 신하들이 조롱합니다. 그리고 막 돌을 던져요. 그리고 여러 가지 말로 왕을 조소하고 왕을 조롱하고 막 그렇게 사람들의 손길을 보냅니다. 다윗은 젊었을 때 광야 생활을 경험했습니다. 젊은 시절 광야 생활은 훈련입니다. 견딜만 하죠. 그때는 뭐 젊었으니까, 아니 뭐 또 사울 왕도 있으니까 그렇게 광야 생활하면서 이 어려움들을 젊은 때는 뭐 경험도 한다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 그것이 뭐 남의 일이니까, 아니 다윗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치지만 이제 나이가 들었고 왕의 생활을 누렸고 또 이제 병도 들고 늙은 몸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이 광야로 내쫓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너무너무 힘들고 서글픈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 잠이 오겠습니까? 어, 연세가 드시면 잠이 조금 없어진다고 하는데, 아니 다윗이 그런 상황에서 잠이 오겠습니까? 근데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 편 오 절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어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광야에서, 그것도 왕궁에서 잠을 자고 좋은 집에서 잠을 잔 게 아니라 이런 쫓기는 상황에서 광야에서 잠을 자는데 그 잠을 잘 잤다라는 것이죠. 편안한 왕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잠을 자는 일을, 잘 자는 일을 반복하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기에 이런 광야에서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어떤 마음 상태이길래, 아니 도대체 어떤 상황이길래 이 다윗은 이 잠을 그렇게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그 전에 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바로 이 잠을 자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잠을 못 주무시는 건 사실 마음이 불안하기보다는 몸의 아픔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윗은 이 잠을 잘 수 없을 정도의 괴로운 상태라는 거죠. 그런 마음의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잠을 잘 수 있는 비밀은 하나님께 자신의 목소리로 기도했고 또 간구했고 또 하나님은 그에게 응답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응답이 어떤 내용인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어요. 뭐 당장에 압살롬을 죽였는지 또 다시 그 왕위를 회복했는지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에요. 그런데 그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의 응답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기도와 응답, 이것이 그런 상황과 환경과 처지와 상관없이 두 다리를 편하게 뻗고 잠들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넘어가면 또 다른 고통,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궁에 살고 있었지만 아들과의 갈등 가운데 한시도 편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었지만 한시도 마음 편하게 잠들 날이 없었습니다. 고통의 가운데 시간들을 보냈다는 것이죠. 그는 안락하고 좋은 왕궁에 살았지만 어떻게 보면 편안한 잠을 못 잤습니다. 오히려 왕위를 잃고 아들에게 쫓겨나서 죽음의 위기, 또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는 이 상황, 그리고 다시 광야로 갔은 이 상황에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고 기도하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편안한 잠을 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느냐, 어떤 상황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매일 하나님께 우리의 속마음을 토로하고 하나님 이렇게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울부짖음의 기도, 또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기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듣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정말로 우리 신앙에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광야에 있으나 궁궐에 있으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으나 우리가 좋은 상황이나 우리가 광야에 있으나 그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편안한 잠을 청할 수 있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특별히 새벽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의학적으로 또 건강으로 인하여 잠을 못 이루는 경우를 제외하고 혹시 심적으로나 마음적으로 그런 병으로 또 어려움으로 인하여 잠을 못, 못 이루는 분들이 있다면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잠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환경이나 또 병으로 인해서 또 연약함으로 인해서 잠을 못 이루는 경우도 있다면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그 병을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잠자리가 회복되면 어떤 일이 났습니까? 다윗에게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육 절 말씀, 우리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잠을 잘 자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누리니까 이 다윗이 용기를 얻게 된 것이죠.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도 내가 두렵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분명히 다윗은 이 상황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백성들과 신하들이, 자기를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향한 손가락질을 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안 생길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의 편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천만인이 다윗을 공격하고 조롱하고 조소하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 그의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 성산에서 하나님 앞에 응답해 주시니 나를 둘러싼 천만인이 있을지라도 두렵지 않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있거나 문제가 있거나 마음의 담대함이 사라질 때 다시 기도의 능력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십시오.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의 문제를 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문제가 실제적으로 해결된 이 확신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응답하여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 상황을 붙들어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는 천만인이 에워싸고 진칠지라도 우리 성도님들이 두려운 마음 생기지 않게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용기 내시고 그렇게 잠을 주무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자 맥체인 성경 읽기표에 오늘은 골로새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저는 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우리가 평상시의 삶을 이렇게 살면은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조금은 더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마음이 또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장과 일 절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고민과 환경과 염려를 봤을 때, 우리가 백이라고 하는 이 환경을 봤을 때, 우리가 이 백을 가지고 그저 땅을 향하여 보지 말고 이 백을 전환을 시키는 것이죠. 똑같은 일이 있지만 이 똑같은 일을 갖고 땅을 향해서 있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 천국을 향하여, 우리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면, 위의 것을 찾으면 우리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고난과 어려움과 우리를 공격하는 모든 핍박에서 우리는 자유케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에 천만인이 없겠습니까? 똑같아요. 다윗의 상황에 천만인이 똑같이 에워싼 건 똑같아요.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없어지겠습니까? 어려움이 똑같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이 두렵지 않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에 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위의 것을 찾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믿음의 삶을 살고 기도할 때 우리는 분명하게 그 상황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실제적인 그 우리를 에워싸고 천만인을 공격, 천만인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공격을 막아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기게 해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의 것을 찾읍시다. 위의 것을 바라봅시다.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본다면 우리의 삶이 조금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조금 더 하나님 앞에 편안한 삶으로 분명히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얽매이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시면 자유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과 모든 삶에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